오늘 알아볼 이슈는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경동시장에서 했던 발언이 큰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서울 경동시장을 방문했는데 일정 도중 시장 내에 위치한 스타벅스를 찾았습니다. 이곳은 경동시장 스타벅스인데요. 판매 수익 일부를 경동시장 상인들과 공유하는 곳으로 알려졌는데 한동훈 위원장은 방문 의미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뭐라고 답을 했냐면, 이 스타벅스는 업계의 강자니까 여기가 서민들이 오고 그런 곳은 아니다. 그렇지만 이곳은 지금 경동시장 안에 들어와 있다. 모든 제품을 팔면 제품당 300원을 경동시장 상인회에 제공하는 그런 상생 허락을 맺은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런 식의 상생 모델은 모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일부러 찾아왔다 라고 발언했는데요. 그런데 발언 중에 스타벅스는 서민들이 오고 그런 곳은 아니다 라는 대목이 논란이 됐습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끄는 개혁신당에서도 비판이 나왔습니다. 문성호 개혁신당 정책 대변인은 스타벅스가 허영의 아이콘이었던 시절은 20년도 더 지난 오렌지족 시절 이야기라며 지금의 대한민국에서 스타벅스 같은 커피 전문점은 직장인들이 매일 들르는 서민적 장소가 된 지 오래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위원장을 보면 시대에 뒤떨어진 감각으로 집권 여당을 이끌고 있는 게 아닌지 우려하지 않을 수 없다며 진정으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공감 능력부터 먼저 갖춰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티즌들 반응도 보면 졸업기념으로 갈 생각에 벅차오른다, 서민 주제에 스타벅스를 다녀서 미안하다 등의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난이 점점 거세지자 국민의힘 박정하 수석 대변인은 한동훈 위원장 발언은 경동시장 상생협력 모델에 대한 설명을 한 것이라며 애초에 취지와 무관하게 일부 발언만을 잘라서 꼬투리를 잡는 흠집내기가 난무하고 있다 라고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이 경악스러운 발언을 했다는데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2024년이 시작되자마자 총선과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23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3배가 넘는 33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번 총선이죠. 월드컵처럼 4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벤트인데 100일도 채 남지 않았고 누가 출마할 것이며 누가 이길 것이냐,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다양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사실상 총선은 이미 시작됐고 총선 날짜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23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총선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275-7290번으로 총선, 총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총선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국민의힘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햇살론 대출을 받기 위한 서민 자격은 연소득 4,500만 원 이하인데 이 정도 소득으로 요즘 물가에서 매일 스타벅스 4,500원 커피를 마실 수 있겠냐며 누구나 다 서민이라고 하지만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미주알 고주알 하는 사람은 대부분 중상층이다. 진짜 서민의 정서를 모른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연소득 4,500만 원 이하면 가지 말라는 건지, 그리고 서민들은 정치에 관심도 갖지 말라는 건가요? 이 발언으로 인해 더욱더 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발언한 것에 대해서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를 했더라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도 궁금한데요. 자, 그러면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